푸꾸옥에 가게 돼서 지금 공항에 막 도착했습니다. 새벽 두 시 이십오 분 비행기. 비엣젯 타고 가고 비수기라서 이십삼만 원 정도에 한 명당 이십삼만 원 정도. 타이트하게 와서 바로 들어갑니다. 진짜 일 분 만에 통과해서 셔틀 타러 가고 있어요. 던킨도너츠 갈 거예요. 이거 먹을래.
만 사천오백 원 결제해드릴게요.
도착! 뉴월드 리조트로 그랩 불러서 타고 갈 예정. 공항에서 나와서 엘리베이터 뒤로 돌아서 오면 여기 에이티엠이 있습니다.
한국어가 되네?
어, 삼백만 동까지 인출 가능해서 새벽 비행기라서 빨리 끝난 것 같아요. 시원해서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 비어있네. 일단 숙소에 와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보러 왔고요. 수영하거나 그랩 타고 다시 나가던지 할 것 같아요. 웰컴 드링크를. 여기는 뉴월드 리조트고요. 저희는 여기서 이 박을 하고 중부로 올라가서 좀 가성비 좋은 숙소에서 일 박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가 엄청 넓어서 버기카를 타고 이동한다고.
아빠, 난 요렇게 점프해볼게.
칼스버그 생맥주. 이 땅콩이 은근히 매콤하면서 뉴월드가 한국인 분들한테 되게 인기가 많은 숙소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one bedroom room tour를 해드리겠습니다. 들어가면 메인 공간이 나오고 여기에 수영장이 있어요. 메인 풀이랑 같은 백이십 미터. 깊지도 않고 아쉬운 게 좀 폭이 넓지가 않아서 메인 풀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는 쉬는 공간이고 제가 원래 가고 싶었던 숙소는 세일링 클럽인데 거기가 개인적으로 인테리어가 더 예쁩니다. 무슨 그네처럼 이렇게 돼 있다? 한국, 한국인 것처럼 신발을 벗고 와가지고 여기 식탁이 있고요. 여기 주방. 인덕션도 있는데 조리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또 여기가 안 좋은 게 외부 음식이랑 술 반입 금지가 안 돼요. 예약 전에 알았다면 약간 마음이 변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화장실 깨끗. 화장실 뒤로 나가서 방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자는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 욕조도 하나 있고 이런 느낌? 맞은편에 이렇게 욕실이 하나 더 있는데 오른쪽에는 금고, 슬리퍼, 뭐 쪼리는 샤워가운이랑 다리미, 위에는 열어봤는데 아무것도 없고요. 화장실 어, 깨끗하고 어, 두 개, 아, 여기는 샤워실. 줄눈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은데 룸투어 끝! 열한 시 넘어서 얼리 체크인을 해줘가지고 물놀이하고 씻고 나왔고 식당이 좀 시끄러워서 룸서비스 시켜가지고 첫 끼를 먹을 겁니다. 지금 기운이 너무 없고 잘게요. 오, 룸서비스가 왔고요. 여기부터 시저 샐러드, 이거 피자, 이거는 계란말이 같은 거 맛있다고 해서 시켜봤고, 그리고 감자튀김이랑 웰컴 과일이랑 베트남 소금 커피랑 망고 스무디랑. 우와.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스무디가 진짜 맛있어. 시저 샐러드가 뭔가 땡겼어.
뭐야? 고등어야?
존맛.
덩어리 같은 게 들었네?
그러네. 블로그 그래서 이게 반응이 좋았다 그래서 뭐 계란말인데. <laughs>
한식이 땡기셨나?
그니까. 음, 계란말인데. 진짜 맛있어. 음. 남부 호텔에서는 저기다가 얼굴 스캔을 해가지고 키스오브더씨 공연을 공짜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등록했고 오늘 저녁에 보러 가려고요. 이제 선셋타운으로 출발. 선셋타운에 왔습니다. 어, 엄청 예쁜데 뭔가 약간 인위적인 느낌도 있어. 행복. 여기가 뭔가 되게 인위적인데 예쁜 사진 찍기에는 되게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상가가 되게 빈 데도 많고 공사 중인 데도 많고 버기카가 영업을 너무 많이 합니다. 한국인들 걷기 싫어하는 거 다 소문났나? 네, 또 영업한다. <laughs> 지금 일몰 시간이 거의 가까워지고 있어서 아야, 일단 바닷가 쪽으로 돌진. 진짜 예쁘다. 키스 브릿지고요. 아까 등록한 거에서 그 공연이랑 브릿지도 무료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카드, 호텔 카드 보-, 보여주면. 비가 와서 피했는데 피한 데도 예뻐. 음.
저기 여기가 키스오브더씨 공연장. 어? 뭔가 연습하나? 키스브릿지가 베트남의 견우와 직녀 얘기랑 비슷하다 그래서 여기 커플이 이렇게 만나서 사진을 찍는 게 바람이 엄청 끈적한 바람을 한 십 분은 견디면은 견우와 직녀가 될 수 있다.
한 명은 절로 가야 되고.
<laughs> 앉으려고 했는데 노래가 나오네. 좌욕 아니야, 좌욕? 불 켜지니까 더 예쁘, 예쁘다. 사진 찍고 가세요. 저도 많이 찍었어요. 여기는 이렇게 화려한데 여기는 이렇게 불이 꺼져 있고 머리를 이렇게 묶었어요. 야시장에 왔는데 뒤로 들어왔어요. 사람도 많고 너무 찝찝해가지고 뭐 먹을 때만 찍어보겠습니다. 저런 것도 먹어보고 싶긴 했는데 근데 좀 나 지금 시원한 거 먹고 싶어.
나도.
한번 구경하고 하고 고를까? 깜짝이야. 야시장인데 너무 아기자기해. 와, 일단 먹는 건 둘째치고 진짜 더 미칠 것 같아서 오늘 뭐 사, 사야 될, 살 것도 사고 하노이 갔을 때 먹어봤었는데 괜찮아요. 사천 얼마. 이것도 먹어봤고 더워서 시원한 주스 두 개 삼천 원?
삼천 원. 어.
어, 싸다.
응.
벌레 맛 안 나고 되게 맛있어요. 달달한 코코넛. <laughs> 네, 저 양머리하고 춤추고 있어. 음, 삼겹살로 샀는데 존맛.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잠깐 피하고 있어. 아, 예쁘다. 분위기 좋은 데에서. 여기도 토끼가 딱 갈까? 화장실도 옆에 바로 있고. 지금 비가 계속 오다 말다 오다 말다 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
진짜 완전 강력 추천. 불꽃이 내 눈 앞에서 다가오는 것 마냥 진짜. 원래 셔틀버스가 있는데 그냥 귀찮아가지고 그랩 타고 숙소 가고 있어요. 수영하다가 비가 와가지고 들어가서 씻었어요. 다리 붓기 빼는 중. 소리랑 반이 근지이긴 한데 맞고 잘 치우면 괜찮지 않을까요? 호치민에서 산. 비 왔나 봐. 우기거든요? 근데 바람이 좀 많이 불고 뭔가 하늘이 오후 되면 갤 것 같은 느낌? 어제도 아침에 흐렸는데 점심 되니까 다 갰어요. 저희 방이 오백칠십구 번인가?
맞아.
오백칠십구 번인데 부대시설이랑 가깝고 이 붓기 있는 데가 조식 먹는 데거든요. 식당이랑도 가깝고 너무 좋은 듯. 엄청 크고 넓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비빔밥도 있어요. 과일, 빵이 종류가 엄청 많아. 먹을 거 너무 많아서 일단 종류별로 퍼왔고 이따가 커피랑 <laughs> 먹으려고 빵 이것도 근데 몇 개만 고른 거야. 호보, 이거는 아마 닭고기, 이거는 오, 왜 이렇게 조금 가져왔어? 내가 더 많네.
난 또 갈라 그랬지?
어, 라떼랑 오렌지 주스, 구아바 주스. 오늘 일어났을 때 목이 좀 깔깔해서 쌀국수부터 먹어야겠어.
어떤 사람이 지나가면서 엄마 여기 빵이 너무 맛있어 라고 얘기해서
이거 반씩 나눠 먹자. 그래. 맛있다. 자, 물놀이 하러 갑니다. 풀빌라로 왔으니까 메인 풀로 이동. 이건 발리에서 산 건데 빨대로 만들어진 재활용 가방이라 비치백으로 쓰기가 너무 좋아요. 여기서 타월이랑 튜브 바람도 넣어주고 이 놀이기구도 빌릴 수 있는. 메인 풀 오자마자 애들이 야, 너 지금 당장 사과해. 오늘도 평화로운 메인 풀. 칵테일 마시러 왔습니다. 이거 먹을까? New World vibe. <laughs> 뉴월드니까. 어, 용과 맛인 것 같은데? 여기 뭔가 위에 휘핑크림이 올라가는데 그게 되게 부드럽고 맛있고 용과 맛? 그냥 싼 맥주 시켰더니 땅콩을 안, 안 줍니다. <laughs> 그리고 음료 이거 맥주도 자기 셀프로 따라 먹어야 돼. 가격 앞에서
아, 몇천원 차이 안 나는데. <laughs> 그러니까.
작아진다. 비싼 거 시키세요. 음, 진짜 부드럽다. 여기 캔비치? 겜비치라고 해변이 붙어 있어가지고 되게 좋고요. 날씨 좋으면은 되게 예쁘다고 소문나서 여기 이런 해먹도 있고 사진 찍을 때도 많고 여기 이런 그네도 있고 카약 빌리면은 여기서 카약도 타고 놀 수 있어요. 이곳은 천국인가?
오, 징그러워. 파랑색이야, 파란색. 똥머리, 똥머리 <laughs> 했고. 지금 아까부터 계속 비가 오고 있어서 어, 갑자기 엄청 많이 온다. 원래 제가 먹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리조트에서 노느라 먹는 걸 많이 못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맛있는 거 많이 먹을 거고, 찾으면서 제가 느꼈던 게 푸꾸옥에 맛집의 홍보가 너무 많다. 그래서 잘 찾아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뭐 올리면 이십 몇 퍼센트 할인, 음료 서비스 이런 걸 하더라고요. 제가 볼 때 뭔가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와서 리뷰 이벤트처럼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맛집을 거르는 게 목표고 맛있는 거 먹으러 이제 나갈 거예요. 와, 개 많이 온다. 오, 뒤에는 처음 타보는데? <laughs> 재밌다. 개쩐다. 여기 도착. 맞아, 방금 나오면서 되게 진짜 맛있었다 그랬어. 맛있을 것 같아요.
화장실이 어디?
저기 화장실 써있어. 방금 맥주를 남편 자리에 주려고 해서 맥주는 제 겁니다. 이거는 남편이 시킨 고기랑 고기 볶음면 같은 거고 짜조랑 스테이크 시켰어요.
스테이크 이십 분 걸리겠지.
이거 먼저 빵부터 먹는 거지. 빵부터, 어, 빵. <laughs> 짠. 분짜랑 짜조랑 이렇게 섞여 있는 느낌? 뭔가 안 먹어본 거 먹고 싶어서 시-, 제가 시켜본 스테이크인데 너무 맛있게 생겼고 이게 직접 만든 수제 버터래요. 마늘빵인가? 마늘빵 샐러드.
핸드폰 거치대 놓고 나왔는데 뛰어와서 갖다 주시고 엄청 친절하고 맛있고 홈스테이도 하니까 저렴할 것 같아.
가격도 저렴해.
홈스테이 하면.
맞아. 응.
여기 방금 발견했는데 뭔가 포토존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이런 예쁜 곳들이 숨겨져 있어서 포토존 발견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은. 우와, 너무 예뻐.
그 시상식 하는 거.
그러니까 레드카펫? 조금만 벗어나면 아무것도 없는 공사 중이거나 공허한 느낌. 불도. 어, 엄청 깔끔한 느낌이야.
난 저 길, 어, 길 건너도 소나시야. 어.
어? 마싯 오토?
맛이 보터?
<laughs> 마싯 오토.
저기도 있어.
아, 미스터 시푸드가 여기구나. 여기도 나이트 마켓이네. 어, 한번 구경을.
어,
어, 에어컨이 있는, 오픈 열려있는.
<laughs>
여기 진짜 한국인 많이 오나 보다. 여기가 끝이야. 엄청 작구나. 해변과 기념품 패션에 가볼까? 어, 조금 다양하긴 한데. 뚱뚱한 소녀. 한국에 왔었나 봐. 이거 일 킬로그램인데 이거 반반할 수 있대. 드디어 이거 할아버지 맥주를. 아니, 이런 데 안 간다고 해놓고 한 잔 따라주세요. 이게 그렇게 맛있대.
그래?
천 밀리리터네. 진짜 맛있어. 새우 발골 중. 제 생각으로는 새우만 시켜도 될 것 같아요. 튀김까지 시키면 둘이 먹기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근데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냥 기름이랑 좀 마늘맛 나는 새우? 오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 저희 배가 불러서 이거 다 까가지고 포장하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이거 포장해서 나오고 지금 열 시가 넘었긴 한데 건너편에 부지가 더 큰 것 같아서 한번 구경하려고 건너가고 있습니다. 소나시 쇼핑센터. 네일을 하고 싶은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기도 다 그거네.
여기도 있다.
원래 여기서 철판 아이스크림 많이 먹거든?
뚱뚱한 소녀. 응. 응.
근데 우린 배불러서 이 노점상에 이끌려가지고
아,
예쁜데? 만 천 원이면 괜찮지.
괜찮지. 천연인데.
아니, 가, 가짜라니까.
아니야, 유리에 긁히면 진짜라고.
응? 가짜야. 이거 그냥 얼떨결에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러게, 땅이 젖어있네. 집에 왔습니다.